토플릭스 가족방에서 매일매일 무료로 추천픽 공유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스포츠 분석 토작가. 마이애미는 연속 경기 일정이다. 마이애미는 직전 경기 홈에서 뉴올리언스 펠리컨스 상대로 119-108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 플러스 최근 5경기 4승 1패 흐름 속의 리바운드, 3점슛, 턴오버의 결과 지미 버틀러가 5경기 결장 후 복귀했고 타일러 헤로가 클러치 타임을 지배했으며 뒷심 대결에서 우위를 기록한 경기, 뱀 아데바요의 리바운드가 중요한 순간마다 나왔으며 던컨 로빈슨, 헤이우드 하이스미스의 지원 사격도 나왔던 상황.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2연승 흐름 속에 10승 5패 성적. 인디애나는 직전 경기 홈에서 밀워키 벅스 상대로 112에서 120 패배를 기록했다. 리바운드, 3점슛, 턴오버의 결과 파스칼 시아캄이 분전했지만 타이리스 할리버튼의 야투 효율성이 바닥을 쳤고 승부처의 자동문 수비가 나타난 경기. 제임스 와이즈먼에 이어서 백업 빅 맨 아이제아 잭슨까지 시즌 아웃에 해당하는 아킬레스건 파열 부상을 당하면서 빅 맨의 depth가 얇아진 가운데 수비의 핵심이 되는 에런 네스미스와 오비 토빈의 빈자리도 표시가 났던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8승 12패 성적. 코멘트 NBA의 가장 큰 화두였던 지미 버틀러의 트레이드설이 종결되자 팀이 안정감을 찾으면서 2연승에 성공했고 지미 버틀러도 복귀했다. 마이애미의 근소한 우세가 예상되며 인디애나가 경기 템포를 끌어올릴 것이다. 추천 배팅 마이애미 승 224.5 오버. 미네소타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 상대로 105에서 113 패배를 기록했다. 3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3점슛, 턴오버의 결과 앤서니 에드워즈, 줄리어스 랜들이 분전했지만 외곽슛 위주의 게임 플랜을 설계하는 팀에게 약점을 보이고 있는 미네소타 수비의 문제점이 재발한 경기. 루디 고베어가 8득점으로 침묵하는 가운데 수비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였던 상황. 또한 승부처의 속공을 많이 허용했으며 턴오버 때문에 타세 분위기를 끌어올리지 못했던 패배의 내용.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9승 6패 성적. 보스턴은 직전 경기 홈에서 토론토 랩터스 상대로 125-71 승리를 기록했다. 리바운드, 3점슛, 턴오버의 결과 1옵션이 되는 제이슨 테이텀과 세컨 옵션이 되는 제일런 브라운 포함 주축 선수들의 고른 활약이 나타난 경기. 즈루 할러데이가 부상에서 돌아왔으며 페이튼 프리처드는 본인의 득점뿐 아니라 팀 동료들의 찬스를 부지런히 만들어줬으며 데릭 화이트는 고비 때마다 3점 슛을 적중시켰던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11승 3패 성적.
코멘트 다음날 원정에서 휴스턴을 만나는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는 보스턴이 되며 크리스탑스 포르징기스의 결장으로 리바운드 싸움에서의 열세가 예상된다는 것을 핸디캡 승부에 반영해야 한다. 추천 배팅 보스턴 승 219.5 오버. 밀워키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인디애나 페이서스 상대로 120-112 승리를 기록했다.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3점슛, 턴오버의 결과 야니스 아테토쿤보가 부상에서 돌아와 해결사로 나섰던 경기. 크리스 미들턴이 본인의 득점뿐 아니라 결정적인 순간 팀 동료들의 찬스를 부지런히 만들어줬고 바비 포티스, 로빈 로페즈가 골밑을 사수하는 가운데 승부처의 단단한 수비로 승리를 챙겼던 모습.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11승 5패 성적. 브루클린은 back-to-back 원정이다. 브루클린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토론토 랩터스 상대로 113에서 130 패배를 기록했다. 3연패 흐름 속의 리바운드, 3점슛, 턴오버의 결과 트레이드를 통해서 영입한 디안젤로 러셀과 캠 존슨이 분전했지만 선수 구성원의 변화에 따른 수비 조직력에 문제점이 나타난 경기. 자이르 윌리엄스, 보얀 보그다노비의 결장 속에 승부처의 스위치 수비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상대 선수를 놓치는 장면이 많았고 세컨 유닛 싸움에서 밀렸으며 승부처의 공격 리바운드 허용이 너무 많았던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2연패 흐름 속에 7승 12패 성적. 코멘트 밀워키의 승리를 의심하지 말아야 하는 경기다. 다만 밀워키가 승기를 잡는다면 세컨 유닛들의 출전 시간을 늘릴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핸디캡 승부에서는 브루클린이 유리하다. 추천 배팅 밀워키 승 218.5 언더. 오클라호마는 직전 경기 홈에서 미네소타 팀버울브스 상대로 113-105 승리를 기록했다. 12연승 흐름 속의 리바운드, 3점슛, 턴오버의 결과 챗 홈그렌의 결장은 이어졌지만 빅 맨 자원이 되는 아이제아 텐슈타인이 골밑을 사수하는 가운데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상대 코트를 휘젓고 다니며 해결사가 되었던 경기. 승부처의 리바운드와 박스아웃 등 기본에 충실했던 것이 승리의 원동력이 되어준 상황. 또한 아이제아 텐슈타인의 휴식 구간에는 가드, 포워드들로만 라인업을 채운 극단적인 스몰 라인업을 선택해서 쉬지 않고 뛰는 농구로 상대 수비를 무력화시켰다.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3연승 흐름 속에 14승 3패 성적. LA 클리퍼스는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원정에서 샌안토니오 스퍼스 상대로 86에서 122 패배를 기록했다. 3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3점슛, 턴오버의 결과 제임스 하든, 노먼 파월, 아미르 코피를 제외한 나머지 선수들의 에너지가 모두 신통치 않았고 back-to-back 원정의 피로누적 탓에 선수들의 몸이 무거웠던 경기. 1쿼터에 런을 허용한 아후 시종일관 끌려다녔으며 3점 슛의 생산성도 떨어졌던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8승 8패 성적. 코멘트 NBA컵 대회 결승전 밀워키와 경기에서 패배가 리그 일정 오클라호마의 행보에 좋은 약이 되어주고 있는 모습이다. 다만 다음날 홈에서 뉴욕을 만나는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는 오클라호마라는 것을 핸디캡 승부에 반영해야 한다. 추천 배팅 오클라호마 승 218.5 언더. 골든스테이트는 직전 경기 홈에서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 상대로 95에서 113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5경기 1승 4패 흐름 속의 리바운드, 3점 슛, 턴오버의 결과 스테픈 커리, 조나단 쿠민가, 앤드류 위긴스 등 주축 선수들의 야투 성공률이 신통치 않았으며 3점 슛 성공률도 23.7%에 그쳤던 경기. 트레이드를 통해서 영입한 데니스 슈로더가 기존 선수들과 호흡에 문제점을 보였으며 팀을 위한 꾸준히를 해주는 선수가 부족했던 상황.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8승 8패 성적. 필라델피아는 back-to-back 원정이다. 필라델피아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새크라멘토 킹스 상대로 107에서 113 패배를 기록했다. 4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3점 슛, 턴오버의 결과 관리가 필요한 조엘 엠비드가 결장했고 4쿼터에 무너진 경기. 타이리스 맥시, 폴 조지를 제외한 나머지 선수들의 야투 효율성도 이날 경기에서는 신통치 않았으며 세컨 유닛의 투입 시간에는 공격의 조립을 만드는 작업이 원활하지 못했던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8승 9패 성적. 코멘트 조엘 엠비드의 출전이 예상되지만 전일 LA 레이커스는 직전 경기 홈에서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 상대로 110에서 122 패배를 기록했다. 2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3점 슛, 턴오버의 결과 트리플 더블을 기록한 르브론 제임스와 앤서니 데이비스가 분전했지만 트레이드를 통해서 영입한 도리안 핀니 스미스와 세이크 밀턴이 아직 팀에 녹아들지 못한 모습이었고 3점 슛에서 밀린 경기. 오스틴 리버스의 휴식 구간에 팀 에너지 레벨이 급격히 떨어졌던 상황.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10승 5패 성적. 포틀랜드는 직전 경기 홈에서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 상대로 103에서 125 패배를 기록했다. 2연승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3점 슛, 턴오버의 결과 에이스 자원이 되는 앤퍼니 사이먼스와 세이든 샤프가 분전했지만 공수를 겸장한 포워드 제라미 그랜트의 결장 속에 상대의 골밑을 공략하지 못한 경기.
골밑 수비에 약점이 있었고 손쉬운 실점으로 연결되는 일선에서 스틸 허용이 연속으로 나왔던 상황. 또한 볼 handler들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포워드와 빅 맨들의 움직임에도 아쉬움이 있었던 패배의 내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7연패 흐름 속에 3승 13패 성적. 코멘트 다음날 홈에서 애틀란타를 만나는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는 LA 레이커스이지만 원정 울렁증이 심각한 포틀랜드 상대로 승리를 놓치지는 않을 것이다. 또한 언더오버에서는 최근 공격적인 농구를 구사하며 난타전을 유도하고 있는 포틀랜드라는 것에 배팅 포커스를 맞춰야 한다. 추천 배팅 LA 레이커스 승 224.5 오버. 본 영상은 참고용 기초자료 영상입니다. 좀 더 정확한 분석픽은 토플릭스 스포츠 중계 가족방 또는 분석 게시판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